네, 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네, 현재 청약이 진행이 되고 있는 인카금융서비스 네, 기업 분석과 수요예측 결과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조금 늦었기 때문에 네, 빠르게 또 내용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 네, 월요일부터 화요일 네, 이틀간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환불일은 목요일인 네, 한투에서 이제 환불이 될 예정입니다. 상장은 다음 주 네, 수요일이고요. 네, 십육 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가장 먼저 공모가입니다. 공모가는 최종 만 팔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어, 이번 청약은 네, 열 주가 아닌 네, 이십 주 청약인 점, 이 부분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필요한 증거금은 총 십팔만 원이고요. 공모가 밴드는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이었었는데 네, 최종 공모가는 네, 만 팔천 원으로 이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로 인해서 할인율은 삼십팔 점 칠 퍼센트가 아닌 네, 오십이 퍼센트가량으로 조금 높은 할인율을 네, 좋게 생각한다고 하면은 높은 할인율이 되었다고 네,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공모가 하단보다도 더 낮은 금액으로 네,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좋지 않은 네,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먼저, 어, 상장 규모 그리고 이제 공모 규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시총 순위라든가 네, 공모 규모 순위는 네, 올해 진행되는 일월, 이월 종목들 중에서는 그리 큰 규모는 아닙니다. 자, 이제 조금, 어, 낮은 종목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구주 매출이 삼십일 퍼센트가량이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사주 물량도 구 점 사 퍼센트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코넥스 이전 상장으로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하지만 이제 그에 비해서 시총 공모 규모가 네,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 그리고 이제 구 점 사 퍼센트의 우리 사주 물량이 과연 이제 청약이 얼마나 될지 네, 이 일차에 체크하실 필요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한투, 네, 등급별 그리고 이제 기관 경쟁률 수요예측 결과 한번 네, 공유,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투에서는 네, 수수료 이천 원이 발생하시는 점 참고로 하셔야 되실 것 같고요. 온라인 등급이 대부분 오십 퍼센트이실 겁니다. 네, 때문에 청약 한도가 그리 높지 않다는 점 네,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대부분의 수요예측 결과는 빨간색 표로 많이 나타나는 것처럼 그리 좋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조금 의아스러운 부분은 네, 확약 비율이 사 점 일구 퍼센트, 네, 이제 기관 경쟁률, 네, 작년과 올해의 종목들 중에서 최저 기록에, 최저 기록에도 불구하고 네, 확약이 사 점 일구 퍼센트는 조금 의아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그나마 장점인 부분은 네, 유통 가능 금액이 사백억대라고 하는 부분이 조금 장점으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기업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인카금융서비스는 자동차 보험으로 이제 사업을 시작했고요. 손해보험이라든가 생명보험 이렇게 삼십여 개사의 이제 보험 상품을 비교 분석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보통 이제 지에이라고 하고요. 네, 보험 대리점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 보험 대리 중개업체라고 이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 네, 어, 어, 보험 백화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매출의 팔십칠 퍼센트가 손해보험과 네, 그리고 생명보험에서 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코로나 이후에서 이후에 보험업계의 수익성은 조금 개선된 부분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은 아무래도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이 많이 향상이 되고 대면 어려움이 이제 많이 어려워지고 있죠. 네, 그로 인한 설계사들의 이제 영업 환경은 많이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네, 현재, 어, 인카금융서비스에서는 네, 에이아이 보험 설계 서비스 앱을 네, 현재 연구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현재 이천이십 년에 상-, 상장을 했던 A 플러스 에셋, 네, 어드바이즈라는 종목과 아무래도 비교군으로 이제, 어, 비교가 되실 것 같고요. 일단은 이십일 년 삼 분기 네, 연환산 실적으로 이제 피이알로 이제 비교를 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모가 밴드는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이었었지만 네, 확정은 네, 만 팔천 원으로, 어, 최종 이제 할인된 금액은 할인율로 보시면은 오십이 퍼센트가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기관 경쟁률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 년, 이십이 년 통틀어서 가장 낮은 기관 경쟁률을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십삼 점 육구 대 네, 일을 이제 기록을 했고요. 어, 이백 대 일 종목들의 경쟁률의 이제 평균 시초가는 네, 구십구 점 육사로 네, 백 퍼센트 이하 낮은 시초가를 이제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환매 청구권이 있던 프롬바이오라든가 어, 툴젠, 코넥스 가격이 높았었기 때문에 높게 설정이 되었던 시초가를 두 종목을 제외를 한다라고 하면은 구십칠 점 일 퍼센트까지 시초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의무 확약 비율입니다. 네, 보시면은 삼 개월과 육 개월에 각각 한 건씩 발생을 해서 수량 기준으로는 삼 개월 삼십삼 퍼센트, 육 개월 육십육 퍼센트 가량으로 최종 이제 의무 확약 비율은 사 점 일구 퍼센트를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기관의 수요예측 경쟁률에 비해서 조금은 네, 의외의 모습으로서 사 점 사 퍼센트 가량의 네, 의무 확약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 퍼센트 이하 종목들을 이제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청약전에 오, 어, 확약이 오 퍼센트 이하였던 종목의 평균은 이 점 삼일 퍼센트, 네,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 청약 후에는 육 점 이오 퍼센트 정도로 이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오 퍼센트 이하의 확약들은 아무래도 낮은 확약이기 때문에 시초가 평균은 백칠 점 육구 퍼센트로 이제 낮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기에 아무래도 기관 경쟁률과 확약으로 봤을 때는, 어, 시초가 형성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유통물량 부분입니다. 일단 최대 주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 년에서 삼 년까지 네, 확약이 현재 건 상태고요. 어, 상장에 유통 가능한 부분은 네, 기존 주주를 비롯해서, 어, 상장 주식수 대비해서는 사십삼 점 사 퍼센트라는 네, 높은 물량이 네, 상장에 거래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비율들이 이제 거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단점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하지만 그에 반면에 유통금액은 네, 사백일억 수준이기 때문에 그나마 낮은 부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비슷한 유통금액으로 이제 나-, 종목들을 나열을 해봤고요. 일단은 유통금액이 낮기 때문에 그나마 시초가 평균이 백오십사 점 구 퍼센트로 네, 장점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점 부분은 밴드 하단 돌파로 할인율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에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싸졌다는 느낌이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중소형 유통금액이기 때문에 상장 이후에 네, 흐름에 대해서는 그래도 조금 네, 순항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는 있습니다. 일단 단독 상장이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일 년간 코넥스 매물대가 주로 이만 원대 형성되어 있다는 점은 조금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게 됩니다. 하만 단, 단점으로는 네, 수요예측 결과라든가 네, 유통물량 비중이 워낙 좋지 않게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 종목으로서의 어, 보험 관련된 업종이 현재 영업직권 등으로 인해서 수익성 문제는 계속적으로 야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모가가 만 팔천 원인데 최소 청약이 스무 주기 때문에 네, 십팔만 원의 청약 증거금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환매 청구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어, 코넥스 종목 잠깐 좀 차트를 살펴보면은 최근 네, 일월 이십팔 일경에는 어, 최저 만 육천팔백 원까지 네, 공모가 하단까지도 내려갔던 코넥스 흐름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최근 일 년간 차트로 보시면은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에 네, 이만 원대, 네, 최근 일 년간 네, 이만 원대 매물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때문에 뭐 상장일날 일단은 뭐 예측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조금 낮게 시작해서 네, 그래도 유통금액이 낮기 때문에 상승하는 모습, 네, 이후에 이제 하락을 하는 네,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하지만은 일단은 이제 그 수요예측 결과가 워낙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청약은 패스를 할 예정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의무 확약 삼 개월과 육 개월의 기간의 선택이 조금 의아스럽기도 한데요. 어, 일단은 네, 청약은 패스를 하고 네, 상장일 네, 단타로서의 접근할 계획을 일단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도 네, 인카금융서비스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네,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청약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